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네, 오늘은 삼월 칠일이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문장 두 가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어제 배웠던 표현 두 가지를 간단히 복습해보면서 오늘의 전대건의 영어 한 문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배웠던 표현들 한 번씩 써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먼저 어제 배웠던 첫 번째 표현이 뭐였냐면요. 아, 진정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이제 진정하고 정신 바짝 차려 정도의 영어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도 어제 쉽게 외우기 위해서 두 덩어리를 한번 잘라봤었는데요. 그래서 일단 진정하고 정도로 영어로 뱉으시려면은 calm down and 다음에 정신 바짝 차려 영어로 get yourself together 라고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합치게 되면은 calm down and get yourself together. Hey, calm down and get yourself together. Whenever you're in trouble, calm down and get yourself, calm down and get yourself together. 자, 어떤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진정하고 정신 바짝 차려 정도의 영어 표현이 있었고요. 두 번째 표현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친구가 내 되도 않는 개그를 쳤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돼? How should I react? 라고 했을 때 그냥 뭐 그냥 친구니까 태연한 표정이나 지어 정도의 표현, 태연한 표정, 태연한 표정이나 지어 정도의 영어 표현이 있었고요. 그건 이제 한 덩어리로 쑥 외워봤었는데요. 영어로 하시게 되면은 just keep a straight face, just keep a straight face. Hey, just keep a straight face. Straight face 정도의 영어 표현을 어제 한번 배워봤었습니다. 자, 오늘 표현도 두 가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첫 번째 표현은 어, 짧은 이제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요. 두 가지 부분 나뉘고 짧은 거 조금이랑 그 다음에 약간 좀 더 긴 거에서 일단 한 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뭐냐면은 아, 왜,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럽네. 이거 누가 내 얘기하는가 봐 정도의 영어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제 표준말 하게 되면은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럽지? 누가 내 얘기를, 귀가 간지러워? 누가 내 얘기하고 있나 봐 정도의 영어 표현입니다. 그럼 저 같으면 아, 뭐 귀 왜 이렇게 간지럽네? 누가 내 얘기하나 이거 이 정도의 표현이겠는데요. 영어로 일단 한번 쑥 뺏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귀가 간지러워 정도가 표현이 되게 재밌는데요. My ears are burning. My ears are burning. 그러니까 귀가 타고 있다라고 영어로는 표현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뭐 귀가 간지럽다 표현이 My ears are burning. My ears are burning. 뭐 누군가 내 얘기를 하니까 그렇겠죠. 하고 누군가 내 얘기를 하고 있으면 틀림없어 정도. 뭐뭐 하고 있으면 틀림없다라고 말할 때 이제 조동사 must를 썼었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somebody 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중인 건가 봐. Must be talking about me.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자, 그래서 두 덩어리를 합치게 되면요. 아, 귀가 간지러워. My ears are burning. 누군가 내 얘기를 하고 있으면 틀림없어. 내 얘기하고 있나 봐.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다시 한번 합치게 되면요. My ears are burning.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My ears are burning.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정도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제가 덩어리 한번 다시 잘라서 제가 한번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보고 따라 해보시고요. 다음 곧바로 여러분들 턴으로 여러분들께서 야무지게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었죠? 갈게요.
귀가 간지러워. My ears are burning. 귀가 간지러워. My ears are burning. 귀가 간지러워. My ears are burning. 어, 누군가 내 얘기하고 있나봐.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누군가 내 얘기하고 있나봐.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마지막이요. 누군가 내 얘기하고 있나봐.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합치게 되면요. 귀가 간지러워. My ears are burning. 누군가 내 얘기하고 있나봐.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My ears are burning. 음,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My ears are burning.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자, 아시겠나요? 여러분 턴으로 곧바로 한번 야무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좀 기니까는 제가 한 번만 더 예를 보여드리고 곧바로 여러분들 턴으로 제가 덩어리를 던져드릴게요. 아시겠죠? 갈게요. 하, 고마 귀가 간지럽네. My ears are burning. 아, 고마 누군가 내, 누가 내 얘기하고 있는가 보네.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My ears are burning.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턴으로 곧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죠? 덩어리 던져드릴게요. 아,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럽노? 아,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럽노? 왜 귀가 간지럽지? 누군가 내 얘기하고 있나봐. 누가 내 얘기하고 있는가 보네. 거 참네, 누가 내 얘기하고 있는가? 잘하셨어요? 합쳐서 해볼게요. 아, 귀가 참 간지러워. 누가 참 내 얘기하고 있는가 봐. 귀가 간지러워? 누가 내 얘기하고 있는가 봐. 잘하셨어요? 합쳐서 제가 한번 정리해볼게요. 귀가 간지러워. 아, 귀가 간지럽네. My ears are burning. 누군가 내 얘기하고 있나 봐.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My ears are burning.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아시겠죠? 잘하셨고요. 두 번째 표현은 그 대신에 좀 더 가벼운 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두 번째 표현이 뭐냐면요. 음, 여기 있다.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것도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라 제가 한번 따와봤는데요. 왜 우리 잔돈, 뭐 오락실 가도 그렇고 아니면 뭐 이제 잔돈 거스름돈 뭐 이런 거 내야 될 때 때문에 잔돈 바꿔야 될 때가 있죠. 그래서 뭐 친구들끼리 하려면은 야야야 니 그 이 천짜리 바꿀 돈 있나 정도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영어를 배우고 있으니까는 이제 천 원 대신에 달러를 넣어서 한번 제가 한번 대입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잔돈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change, change가 이제 잔돈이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 일단 영어로 한번 쑥 뺏게 되면요. 한글로 이 뜻이 뭐냐면은 너 일 달러짜리 바꿀 잔돈 있니? 정도의 표현이고요. 그리고 영어로 한번 쑥 뺏게 되면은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다시 한번 너 잔돈 가지고 있니? Do you have change? 일 달러 바꿀 거 for a dollar? 합치게 되면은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정도 표현이 되겠어요. 뭐 천 원으로 넣으시려면은 Hey, hey, do you have change for 천 원? Hey, do you have change for 만 원? Hey, do you have change for 오천 원? 이렇게 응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제가 한번 다시 덩어리 잘라서 연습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직접 따라해 보시고 다음에 또 제대로 여러분들께서 한번 따라해 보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준비됐죠? 갈게요.
잔돈 있어요? Do you have change? 잔돈 있어요? Do you have change? 그 아저씨 그 잔돈 있니까? Do you have change? 일 달러짜리. 일 달러 바꾸기 위해, 일 달러를 위해. For a dollar. 일 달러 바꾸기 위해. For a dollar. 일 달러짜리를 위해. For a dollar. 합치게 되면은 잔돈 있어요? Do you have change? 일 달러 바꿀 거. For a dollar. 잔돈 있어요? Do you have change? 일 달러 바꿀 거. For a dollar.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Hey, excuse me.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턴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쉬우니까는 곧바로 여러분들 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덩어리 곧바로 제가 던져드릴게요. 준비됐죠? 갑니다. 잔돈 있니껴? 그, 그 학생 그 잔돈 있니껴? 야야, 그 잔돈, 잔돈 있어요? 일 달러짜리 바꿀 거. 일 달러짜리 바꿀 거. 마지막이요. 일 달러짜리 바꿀 거. 합쳐서 해볼게요. 잔돈 있어요? 일 달러짜리 바꿀 거. 잔돈 있어요? 일 달러짜리 바꿀 거. 잘하셨어요. 합쳐볼게요. 잔돈 있어요? Do you have change? 일 달러짜리 바꿀 거. For a dollar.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아시겠죠? 자, 오늘 배웠던 표현 두 가지 간단히 한번 복습해보고 오늘도 야무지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이 뭐냐면요. 아, 귀가, 아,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럽노? 귀가 간지러워? 누, 누가 내 얘기하고 있는 것 같다. 귀가 간지러워? 누가 내 얘기하고 있는 것 같다. 있, 있는 것 같다 정도의 표현이었고요. 영어로 하셨을 때, 귀가 간지러워. My ears are burning. 귀가 간지러워. My ears are burning. 누가 내 얘기하고 있는 거, 그게 틀림없어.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합치면요. My ears are burning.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My ears are burning. Somebody must be talking about me. 정도 배워봤었고요. 두 번째 표현. 그 일 달러짜리 바꿀 잔돈 있니껴? 자네 그 일 달러짜리 바꿀 잔돈 있, 있는가? 정도의 영어 표현. 그래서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Hey, do you have change for a dollar? Do you have change for 만 원? Do you have change for 천 원? Do you have change for 오천 원? 정도로까지 자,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다들 잘들 따라와셨, 오셨겠죠? 네, 잘 따라오셨을 거고요. 자, 오늘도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정, 공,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도 더 좋은 표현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